특수상권이라는 게 대박을 칠 수 있는 곳은 아니지만 망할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예, 대박은 어렵습니다. <laughs> 삼성, 지에스, 뭐 이제 대기업들이 다 입주해 있는 건물이에요.
그럼 여기가 뭐가 몰려 있는데요? 아, 여기는 월세가 퍼센테이지예요?
이제 그쵸, 징검다리 연휴라 그러죠. 그런 달이 꼈을 때는 이제 장사가 좀 잘 안 되죠.
아, 이번에 추석 때 연휴가 십이 일이라고 하던데.
네. 진짜 걱정이 커요. 초보들이, 저 같은 사람들이 사실 시작을 했을 때 제일 걱정인 게 마케팅 이런 거거든요. 지금까지 일 원도 안 썼거든요.
아, 마케팅에.
네. 그러니까 오픈한 그 다음 <laughs> 날부터 손님들이 그냥 오셨어요.
이런 특수상권도 권리금이란 게 있나요?
네.
아, 여기 브이디 로봇이에요?
네네네.
아, 로봇을 두 대나 쓰시는 거예요?
두 대가 계속 로테이션을 돈다고 보시면 돼요. 인사, 인사해. 부끄러워. <laughs>
벌써 다 나갈 준비가 끝났나 보네요?
지금 작은 아이 어린이집에서 과자랑 음료수를 좀 싸가지고 오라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지금 편의점 가가지고 좀 사갖고 오려고.
먼저 편의점 먼저 가시는 거예요?
예, 이제 갔다가 오면은 아이들 등원시키고 저희 출근을 해야죠. 오늘 저희 직원이 예비군 훈련을 가가지고 지금 뜻하지 않게 둘이 지금 몸빵을 다 하게 생겼습니다, 지금.
그럼 제-, 죄송한데 사모님이 갔다가 다시 집으로 오실 거예요?
네, 네, 네.
아, 네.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.
한식집을 운영하고 있는 초보 사장입니다. 지금 매장을 오픈한 지 팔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헤매고 있는 중이라서 <laughs> 제가 사실 이 채널 굉장히 팬이거든요.
근데 왜 초보 사장이에요?
여기 이제 나오시는 분들이 엄청 이렇게 돈도 많이 버시고 대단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근데 그러신 분들보다 사실 저 같은 사람이 더 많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마도. 그래서 아, 저런 사람도 하고 있구나, 꿈과 희망을 가져봐야 되겠다, <laughs> 예, 이렇게 어, 뭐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뭐 재밌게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사왔어? 뽀로로 샀어?
사모님은 안 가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제가 데려다 주고 오면 아마 내려와 있을 거예요.
뭔가 엄청 복잡하네요.
예, 애들이 둘이면 <laughs> 아우, 코났어.
어, 여기 남자 애기만 데리고 가는 거예요?
네, 둘째는 제가 데려다 주고 오면 이제 와이프가 데리고서 내려와 있을 거예요.
등원시키는 거는 아내분들이 많이 하시던데 엄청 다정하신가 보네요.
예. 네네네. 구박 안 당하려면 <laughs> 시키는 건 해야 됩니다. 뒤도 안 돌아보고 가죠. <laughs> 네, 내려와 있네요.
아, 저기 차에 이제 둘째 데려다 주고 바로 가게로 넘어가시는 거예요?
예, 예. 네네네. 네네, 그렇죠.
또 데리러 올게. 안녕.
이제 바로 가게로 가시는 거예요?
네, 아니, 네, 가게로 갑니다.
여기가 저희 매장이고요. 로봇 갈아입겠습니다.
오시면 청소부터 하시는 거예요?
네, 오늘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직원이, 홀 직원이 지금 예비군 가 있어가지고 <laughs> 제가 다 해야 되는 상황이라.
아, 여기 브이디 로봇이에요?
네네네.
아, 로봇을 두 대나 쓰시는 거예요?
네, 한 대로 처음에 시연을 했다가 좀 만족도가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한 대를 더 추가했어요. 두 대가 계속 로테이션을 돈다고 보시면 돼요.
그럼 홀에는 몇 명 있는 거예요, 사람은?
점심 때는 둘, 그다음에 저녁 때는 하나 내지 둘.
오십 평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?
네.
그럼 사장님이 홀인 거예요?
빵꾸나는 곳엔 다 들어가죠.
아, 그럼 사모님은요?
점심 때만 잠깐 와서 이제 홀만 봐주고 들어가죠.
그럼 유치원 끝날 시간에 돌아가시는 거네요?
그렇죠. 점심에 바쁜 것만 이제 쳐주고 들어가고, 저 같은 경우도 일주일에 그러니까 일수로 따지면 한 이 점 오 일을 매장에서 일을 하는 거고, 나머지는 네,
다 오토예요? 근데 아까 초보 사장님이라 그러셨는데
제가 계속 있으면 계속 있어야 되기 때문에
그럼 남는 시간엔 뭐 하시는 거예요?
로드샵으로 나가고 싶은 생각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사업계획서도 만들고 그런 것들을 이제 뭐 하고 있죠.
여기가 이제 특수상권이니까 로드샵으로 나가보고 싶으신 거예요?
네, 처음에 애초에 창업을 계획할 때 로드샵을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, 저는.
왜요?
사실 잘 될 곳을 찾고 잘 될 아이템으로 하려는 생각보다는 안 망할 곳을 찾아보자가 첫 번째 목표였었어요. 특수상권이라는 게 대박을 칠 수 있는 곳은 아니지만 망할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예, 대박은 어렵습니다. <laughs>
그럼 여기가 뭐가 몰려있는데요?
지금 이 건물이 삼십육 층 건물이거든요. 삼성, 지에스, 뭐 이제 대기업들이 다 입주해 있는 건물이에요.
아, 오피스 특수상권이네요?
네네네네. 그래서 이제 그렇죠.
그럼 여기는 월세가 퍼센테이지예요?
특수상권은 뭐 어디나 그렇죠.
어, 그릇은 미리 세팅해 놓으시는 거예요?
네, 점심때는 손님들이 빠른 시간 안에 다 차기 때문에.
아, 오피스 상권이다 보니까.
그렇죠.
어, 사장님 물도 미리 깔아놔요?
네, 저희가 이제 반찬하고 음식만 나갈 수 있게 거의 세팅을 다 해놓고,
그렇게 바빠요?
저희가 사실 저 위에 회사들 스케줄을 저희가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어, 복불복이에요.
아,
랜덤이에요. 그래서 언제든지 <laughs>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몰리는 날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가 다 차는데 오 분 채가 안 걸리거든요.
아,
또 한가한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쵸, 징검다리 연휴라 그러죠. 그런 달이 꼈을 때는 이제 장사가 좀 잘 안 되죠.
아, 이번에 추석 때 연휴가 십이 일이라고 하던데.
네. 진짜 걱정이 커요. 그래서 지금 단체로 여행을 가야 되나. <laughs> 그래서
아, 그래도 다행인 게 월세가 퍼센테이지라서 좀 다행이긴 하네요.
그쵸, 엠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미니멈 개런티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매출이 정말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.
엠지가 뭐예요?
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이 임대료는 내야 된다.
아, 기본 월세?
네네네네.
아, 그러면 좀 부담이 덜 하겠네요. 그렇게 연휴.
그렇죠. 초보들이, 저 같은 사람들이 사실 시작을 했을 때 제일 걱정인 게 마케팅 이런 거거든요. 지금까지 일 원도 안 썼거든요.
아, 마케팅에.
네. 그러니까 오픈한 그 다음 <laughs> 날부터 손님들이 그냥 오셨어요.
아, 그건 좋네요. 마케팅비가 하나도 안 들어가니까.
네, 네, 네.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.
여기가 좀 특수 상권이잖아요.
네.
이번 추석 연휴 십이 일이라서 좀 걱정을 많이 하셨던데.
그럴 때는 좀 걱정하고 불안하긴 한데 괜찮아요.
아, 그래서 이제 연휴가 길다 보니까 여행 계획을 좀 세우시는 것 같던데.
네. 여행 계획이요?
<laughs>
여행 가려고?
저만의 생각인가 본데. <laughs> 이거 넣으면 되는 거지?
네, 넣으세요.
어, 매장에서 이렇게 남편분한테 존댓말 하시네요?
아니요, 가끔. 기분이 좋거나 기분이 나쁘거나 <laughs> 그럴 때.
아, 기분이 나쁠 때도 하고 좋을 때도 하는 거예요?
네. 네.
남편분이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알 수가 없네요?
그렇죠.
저건 못 끓이시는 거예요?
김치찌개예요.
저렇게나 많이 끓여요?
저렇게 하면 보통 점심에는 다 나가거든요.
저게 몇 인분이에요?
저게 약 오십 인분 정도?
아, 아침부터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하시네요.
와이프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먹여 살리려면 해야죠. <laughs>
첫 손님이시네요.
네, 오늘은 조금 빨리 스타트가 끝네요.
쟁반을 직접 내려주시네요.
바쁠 때는 이제 손님들이 직접 내리세요. 근데 이제 안 바쁠 때는 이제 저희가 웬간하면 이제 직접 내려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. 사실 언제 바쁠지 모르잖아요. 사람을 고정적으로 쓰기에는 사실 너무 부담스럽거든요. 이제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건비에 비해서 매우 저렴하고 퇴직금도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불평불만도 없거든요.
좀 바쁠 때가 대비가 되는 거네요.
네, 확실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이 돼요. 이제 지금부터는 못 내릴 것 같습니다. <laughs>
선생님 엄청 빨라지셨네요, 속도가.
예, 빨리 쳐야 되니까.
근데 사장님은 어떻게 하다 이렇게 김치찌개집을 하게 되신 거예요?
네. 김치찌개집에 하고 싶었던 건 아니었고요, 처음부터. 네, 저는 요 자리에 들어오려고 이제 김치찌개를 한 케이스죠.
아, 요 특수상권에?
네, 네.
그럼 원래 그전에는 어떤 일 하셨었어요?
젊었을 때는 뭐 뮤지컬도 좀 하고, 그렇죠.
아, 그럼 배우였어요?
네, 무명, 무명이라는 단어를 붙여야 되는데 <laughs> 배우하다가 이제 연기학원을 운영을 꽤 오래 했었고, 다녀오겠습니다.
아, 네. 아, 연기학원 하셨었어요?
연기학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엔터로 키웠다가 마지막에 잘 안 됐어요. 그래서 빚을 좀 많이 지고 <laughs> 제 수준에서는 좀 감당하기 힘든 사실 좀 빚들이 좀 쌓였었어요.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특수상권이라는 걸 알게 되고, 그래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거죠.
그럼 약간 재기를 꿈꾸면서 이걸 차리신 거네요?
네, 그렇죠. 그래서 남들은 대박을 꿈, 꿈꿀 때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안 무너지는 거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을 한 거죠.
아, 그래 특수상권으로.
네.
혹시 이런 특수상권도 권리금이란 게 있나요?
네. 네, 존재해요. 자기 매출이라던가 뭐 이런 거 영향을 받기는 하는데, 저희가 들어올 때는 기존에 있던 매장이 이제 빠지고 공실이었어요. 이제 공실인 데를 들어와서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뭐 그거를 주고 들어온 케이스는 아니죠.
좀 저렴하게 창업을 하셨겠네요?
보증금을 빼고 나면은 한 칠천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
남편분이 김치찌개로 새 출발한다고 했을 때 좀 어떠셨어요?
네. 식당을 한다 그래서 깜짝 놀랐죠.
그래도 반대는 안 하셨네요?
어, 반대했다가 고집이 너무 세서 <laughs> 제가 졌습니다.
아,
<laughs>
근데 이건 무슨 메뉴예요?
치즈 계란 맛이요. 치즈를 계란 안에 넣어서 나갔었는데 이게 조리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그래가지고 이제 바꿨죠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근데 여기는 매출이 얼마나 나오는 거예요?
네. 홀만 한 삼천오백?
얼마 정도 남는 거예요?
팔백에서 천백 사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?
그렇게 높아요, 마진이?
매출이 낮은 데가 더 뭐 수익이 더 많이 되는 경우들도 있고, 매출이 높은데 수익이 안 나는 경우들도 있고, 그거는 운영하는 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식자재라던가 인건비라던가 여러 기타 지출하는 걸 이제 엑셀 파일 아예 만들어가지고 거의 매일 업데이트를 하면서 조절을 하거든요.
타이트하게 관리하시는 거네요?
네, 네. 전에 있던 회사에서도 뭐 하던 일이 그런 일이었기 때문에 네, 네.
아, 옛날에 회사 운영하실 때?
자금을 제가 또 담당했었고 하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관리들을 하죠. 그래도 초보가 창업해서 저는 뭐 나름 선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은 거의 이억 육박하는 빚이 있었는데 지금 칠, 팔 개월 하면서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. 뭐 생활하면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갚은 것 같거든요. 이게 이제 계속 유지되는지가 관건이겠죠. 그게 제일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
이거 망한 거 아니에요?
망했어요. <laughs> 망했어요. 다시 해야 돼요.
양은 똑같이 들어갔는데 부을 때 실수한 거예요?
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
아,
뭐 저도 실수할 때가 있기 때문에 예, 그때를 대비해서 너무 뭐라고 하면 안 됩니다. 지금 이제 공격을 하면은 나중에 제가 실수했을 때 이제 역으로 크게 당할 수 있기 때문에. <laughs>
근데 이거 드시는 분은 치즈를 두 배로 드시는 거잖아요.
네. 네.
의도치 않게 서비스 주신 거네요?
그렇죠.
그럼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로봇을 호출해서 그릇을 치울 거예요.
그릇도 로봇으로 치우는 거예요?
그러면 전 다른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.
아, 네. 마지막으로요.
네.
그 사장님이 잘 안 됐을 때도 옆에서 이제 계속 힘이 되어주신 아내분께 한 말씀 해줄 수 있나요?
네. 어, <laughs> 사실 뭐 미안하기만 하죠. 뭐 고생만 계속 시켰기 때문에 <laughs> 울컥하네요. <laughs> 얼른 좀 다시 일어나서 좀 제자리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끔 빨리 해야 되겠죠? 네.
음, 지금처럼 많이 싸우지 말고 열심히 둘이 같이 대박이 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남편이랑 같이.
어, 근데 여기는 특수상권이라서 대박 나는 곳이 아니지 않아요?
네. 대박이 안 나도 평균만 해준다면 그것도 대박이 아닐까 싶습니다.